자, 18번이야. 두 점 A하고 B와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PA제곱 더하기 PB의 최소값을 물어보지. 자, 상황이 이해가 안 되면 항상 그림을 그려보라 했어. 원이 이렇게 있고, 맞지? 원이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뭐 바깥에 원 점이 있는 거야. 일단 저평면을 그리고 바깥에 있는 점에 대해서 여기 있는 A라는 점이 얼마? 2,5고 B라는 점이 얼마? 6,1이래. B라는 점이. 자, 이때 AP에 대해서 AP, PB 맞지? 즉 P라고 하는 점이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어디 할까? 뭐 여기 이쯤에 하면 P가 돌아다닌다고 할까? 그럼 PA 하고 PB 맞지? 이렇게 돼 있는데 PA, PB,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AB를 이으면 삼각형이잖아. 근데 이 상황에서 너네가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이다. 맞지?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이다. 보고 떠오르는 거 없어? 예. 우리가 떠오르는 거 없어? 삼각형이 있을 때 어디 여기 A, B, C에 대해서 어디 양변의 제곱, 양변의 제곱 기억 안 나? 양변의 제곱 어디? 여기에 중점을 잡아서, 맞지? 중점을 잡아서 AM을 이었을 때 우리가 뭐가 나와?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BM의 제곱 더하기 얼마? MA, BM, MA, MA의 제곱의 두 배가 되지. 이게 뭐? 파푸스, 맞지? 얘가 뭐야? 파푸스의 중선정리. 파푸스의 중선정리, 중선정리. 그래서 양변의 제곱의 합이 보이면, 양변의 제곱의 합이 보이면 너네가 뭐? 파푸스의 중선정리를 생각해야 한다고. 양변의 제곱의 합. 됐어? 자, 그러면 중점이 필요하잖아. 따라서 우린 중점이 필요하니까 저기 A하고 B의 중점을 잡으면 돼. 중점을 잡아서 얘를 이은 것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뭐야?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이란 건 여기 중점을 M으로 잡아버리면 뭐? 우리가 PM의 제곱 더하기 MB 또는 MA의 제곱의 두 배가 될 거고, MA라고 하는 건 이미 고정되어 있잖아. 그럼 PM만 바뀔 거라고. 이 값이라고 하는 건. 근데 이 얘네의 최소값을 물어보지. 최소값은 언제? 얘가 가장 최소가 되면 되겠다. PM. 맞지? PM, 즉 따라서 우리가 이 길이가 언제 최소가 돼? 즉 원 밖에 한 점으로부터 원 위에 있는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할 때 했었잖아. 됐어? 뭐 바로 나오지. 언제? 중점을 지나 뭐 M으로부터 중점까지 거리를 구해서, 맞지? 거리를 구해서 반지름만큼 더하면은 최대값, 반지름만큼 빼면은 최소값. 요 점이 최소값이지, 결과적으로. 그래서 중점까지의 거리를, 원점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반지름만큼 뺀 게 최소값일 거고, 그걸 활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다 생각하면 돼. 이제 얼추 개요가 정리됐지?
자, 이제 한번 가볼게. 일단 A라는 점이 어디? 2,5고 B라는 점이 얼마? 6,1이래. 이를 통해서 일단 중점 M을 찾아야 돼. M은 뭐 둘을 더해서 2로 나누면 되지. M이라고 하는 건 2분의, 맞지? 2분의 2 더하기 6, 2분의 5 더하기 1이 중점이라고. 맞지? 저기 M이야. M이라고 하는 건 계산해버리면 위에는 8이고 2 나니까 4, 6을 2로 나누면 3이지. 4,3이네. 여기는 이 점이 얼마? 4,3이라고. 그럼 할 거는 뭐 한다고? 이 점으로부터 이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한다고. 맞지? 자, 이게 1번을 구했고 2번 우리 뭐 5, 즉 0,0과 M, 즉 4,3 사이의 거리를 구한다고. 맞지? 거리 D라고 하는 건 루트의, 맞지? 루트의 4-0, 즉 4의 제곱 더하기 3-0, 3의 제곱이니까 3, 4, 5거든. 얘는 루트의 5의 제곱이지. 5의 제곱이니까 거리는 얼마? 5. 그래서 이 거리가 5가 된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5야. 맞지? 5. 그럼 반지름만큼 더한 거 반지름만큼 뺀 게 최대값 최소값일 건데 반지름은 1이잖아. 반지름 1이니까 우리가 뭐 1 통해 3번 최대값이라고 하는 건 5 플러스 1일 거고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5 마이너스 1인데 필요한 건 최소값이잖아. 우리한테는 얘가 필요하지. 즉 최소값은 얼마? 4라고. 됐나? 최소값이 4지. 따라서 우리 뭐 여기는 최소값이라고 하는 게 4이면 우리가 뭐 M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최소값이라고. 따라서 우리가 딱 요 경우 맞지? 이 경우하고 이 경우 가장 우리가 뭐 최소값이 되는 뭐야 PA 제곱 더하기 PB 제곱이겠다. 따라서 이제 정리를 해버리면 PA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뭐 PM의 제곱 더하기 MA 또는 MB의 제곱의 두 배가 되고 지금 뭐 PM이라고 하는 거의 최소값이 뭐라고? PM은 4. 그럼 MB의 값을 구해야 되네. MB라고 하는 건 4,3으로부터 6,1까지 거리네. 이것만 계산해서 넣으면 되네. 됐어? 따라서 우린 뭐 M이라고 하는 게 4,3, B라고 하는 게 6,1, 뭐 A를 해도 되고 별 상관없어. MB라고 하는 거리는 얼마? 루트의 얼마? 4 6, 6-4의 제곱 더하기 1-3의 제곱. 맞지? 이게 MB. 그럼 루트의 6에 4 빼면 2, 즉 2의 제곱 더하기 1에 3 빼면 마이너스 2지. 그럼 똑같이 2의 제곱이네. 4 더하기 4는 8. 맞지? 루트 8이네. 루트 8. 뭐 2 루트 2. 따라서 MB 자리에 뭐 루트 8을 루트 8을 넣는 게 낫겠다. 넣어버리면 되지. 자, 이제 계산을 해보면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두 배의, 방금 봤지? 두 배의 얼마? PM의 제곱 더하기 MB의 제곱. 이제 계산 다 했지? 넣어버리면 두 배의, 아까 PM이 얼마였어? 위에서 PM이 4였지? 최소값이? 따라서 얼마? 4의 제곱 더하기 MB는 루트 8이었잖아. 루트 8의 제곱이 되고, 계산을 해버리면 두 배의 4, 4, 16 더하기 8이 되니까 얼마? 2 곱하기 24네. 24니까 얼마? 48이지. 따라서 최소값은 얼마? 48이라고. 맞지? 따라서 최소값은 48. 됐나? 끝.